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알아. 둘린가? 네, 주인공이 엄청 부들부들하면서 이런 문장을 말합니다. Yǒuxiē rén rènwéi biérén de hǎoyì shì lǐsuǒ yīngdāng. 네, 이게 바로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의 호의를 굉장히 당연하게 생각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우리 단어랑 문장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Yǒuxiē rén, 어떤 사람들은 认为, 자, 여기서 认为라는 것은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뭐뭐라고 여겨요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일반적으로 뒤에 문장 자체를 데리고 올 수가 있고요. 이 문장은 어, 이 주어의 어떤 생각이나 견해를 나타낼 때 쓰는 동사입니다. 어떤 사람은 생각해요, 여겨요. 자, 뭐라고 여기냐면요. 别人的好意, 다른 사람의 호의. 자, 호의라는 단어는 한자 그대로 好意라고 해요. 다른 사람의 호의는 是理所应当, 뭐뭐라고 생각한대요. 오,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한대요. 자, 당연히 여기다라는 그 표현 理所应当, 理所应当 이라고도 하고요. 혹은 理所当然, 理所当然 이라고 쓰셔도 가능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우리 다시 한번만 읽어볼게요. 어떤 사람들은 생각한다. 다른 사람의 호의가 당연한 것이라고. Yǒuxiē rén rènwéi biérén de hǎoyì shì lǐsuǒ yīngdāng. 네, 잘하셨어요.
有些人认为别人的好意是理所当然。有些人认为别人的好意是理所当然。有些人认为别人的好意是理所当然。
큐. 연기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요?